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영업하시나요?
음, 예, 영업해요.
그 씨피유 쿨러가 아예 멈춰버렸어요. 컴퓨터를 계속 하고 있다가 쿨러가 멈추면서 컴퓨터가 나가버렸거든요.
아까 쿨러가 안 돌아간다 그러셨죠?
네.
전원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세요 혹시? 전원은 들어가세요?
전, 전원은 들어가요. 전원 들어가는데 씨피유 쿨러가 안 돌아가요.
씨피유 쿨러가 안 돌아가세요? 씨피유 쿨러 웬만하면 안 망가지던데. 구리스를 어제 바르셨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네.
그때는 돌아가는 거 확인하셨어요?
네.
돌아가는데?
왜 집에만 가면 안 돌아갈까요?
지금 이, 얘가 씨피유 쿨러인데 얘가 안 돌아갔단 말씀이세요?
네. 네, 맞아요.
쿨러가 이제 멈추면 과열이 되니까 컴퓨터가 자기 스스로 그냥 멈추는 거거든요.
음, 아,
그러면서 이제 화면이 나가는 거죠. 그걸 지금 반대로 생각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쿨러가 멈춰서 컴퓨터가 나간 게 아니라 컴퓨터가 이제 다운되면서 쿨러가 멈춰, 멈춘 걸 수도 있죠.
네. 음,
전원이 나가면서. 제 생각으로는 두 번째 경우가 맞는 것 같은데요. 전원이 나가면서 쿨러가 멈추니까. 근데 쿨러가 멈췄을 때 다 이 쿨러는 돌아가고 있었어요?
아, 네.
이건 돌아가고 있었어요?
위에 거, 위에 거랑 그건 다 돌아가고 있어요.
어, 그래요? <laughs> 그럼 전원이 나간 것도 아닌데. 그런 상황이면 쿨러 고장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아, 그럼 바꿔야죠, 뭐.
바꿔드려 볼까요?
네.
바꿔드려 봐서 그래도 그러면 그때는 거의 메인보드일 가능성이 크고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예, 예.
네, 아까 들렸던 사람인데요.
예, 예.
네, 그 쿨러는 다 잘 돌아가거든요.
예.
근데 자꾸 컴퓨터를 키면 모니터가 신호 없음으로 꺼져버려요.
쓰는 도, 쓰는 도중에 그냥 꺼져요?
네. 네, 쿨러랑 이런 거 다 확인해보면 다 돌아가고 있거든요, 팬은.
예.
근데 모니터가 자꾸 신호 없음으로 지금 계속 떠요.
뭐 원인이 그래픽카드 아니면 메인보드 같은데요.